93년생 직장에서 좋은 상사를 만나면서 그 상사로 인해서 이제 인정받게 돼 있어요. 그동안은 상사가 나를 인정하는 것보다 자기 것 식으로 인정을 했기 때문에 빛을 보지 못했는데 새로운 상사로 인해서 내가 빛을 볼 일이 있습니다. 심차게 움직이시는 게 더 좋고요. 또 한 가지는 잠시 잠깐 사람하고 시비수가 아주 잠깐 있어요. 회사 내에서 그런 것이 아니고 밖에서 싸움 구경을 한다거나 지나갈 때 살짝 부딪힐 때 이럴 땐 조금 내가 조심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81년생 부지런 떨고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이득을 보면 좋은데 아직은 재물운, 금전운 때가 아직은 안 됐어요. 하지만 차근차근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은데 특히 이번 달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은 먼 길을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이루어놓은 것을 엎어버릴 일이 있어요. 먼 길을 가지 마시고 여행보다는 내 집안 주변에서 움직이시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69년생 갑자기 집안에서 곡성소리가 들리다 보니 마음도 급하고 뭐든지 급하게 움직일 일이 있으십니다. 하지만 곡성소리가 난다고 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에요. 될 수 있으면 조금 조심하시는 게 낫고요. 집안에서 곡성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하관하거나 염을 하시는 것을 안 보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자신을 위해서도 있지만 나중을 보면 재수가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래서 올해는 될 수 있으면 상가집 가시는 것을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되고요. 특히 이번 달은 집안에 가중에 이런 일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조금은 조심조심 하시기에 움직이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57년생 여지까지는 자식을 위해서 산 것도 아니고 내 자신을 위해서만 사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문서를 갖고 있어도 내 문서를 갖고 있는 거지 누구한테 이만큼 주는 문서가 아니었습니다. 지금은 문서가 한번 이렇게 뒤바뀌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. 문서가 한번 뒤바뀐다 그러면 나은 곳으로 움직이실 일이 있고 더 좋은 곳으로 움직이시면서 본인 자신을 위해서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을 재투자하실 일이 있습니다. 지금은 많이 내 건강을 챙기시는 것도 하나의 우선이 될 수 있어요. 돈보다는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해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